유격수 출전하셔가지고 되게 좋은 수비 보여주셨는데.
아, 근데 저는 뭐 야구를 진심으로 사랑해가지고 전 수비나 타격이나 좀 자신 있죠.
아, 자신
그게 야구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거랑 무슨 관계가 있어?
야구 진심으로 사랑하니까. 덜 사랑했으면 투수만 열심히 했을 수도 있잖아.
그럼 좀 덜 사랑하는 거야?
그치, 너는 좀 아쉬운 거지.
드리려고 했던 게 아마 시절에 야수 경험 좀 있으세요?
저 왜 야수요? 저 사실 어릴 때는 키도 작고 달리기도 안 빠르고 해서 수비 범위가 막 넓지도 않았고 주자 이 루에 안타 나오면은 홈송구 송구 하나만은 조금 괜찮게 하고 나머지 평균 이하였습니다.
어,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선발 투수로 나와서 삼 이닝을 던지면 유격수가 투수로 올라오면 제가 유격수로 갔고요.
아,
중견수가 투수로 올라오면 제가 중견수로 갔고요. 포수가 투수로 올라오면 제가 포수로 갔고, 그런 식으로 했어요.
아 포, 포수도 오셨어요?
당연하죠.
아니 그 이거 영상 이거 시작할 때 밑에 그 자막 하나 띄워주세요.
말씀 잘하시는 걸로. 네.
그 발음이 좋지 않기 때문에. 왜냐면 철원이 형도 발음 안 좋거든요.
무슨 소리야?
철원이 형도 그때 뭐냐 그 살짝 꼬이는 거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그거 시청에 유의하여 주시.
제 형도 뭐 꼬이는 게 살짝 있지. 시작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잘한 수비는 맞아.
이 타구가 좀 잘 맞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빠져나가면 이루타 장타가 되는 타구인데
어, 잘 맞았지. 그렇지. 근데 나는 이, 이 부분에 좀 굉장히 큰 부분이라고 생각해. 약간 어, 선상 쪽에 수비를 한 수비 코치님들의 한 몫이 좀 있다.
선상 쪽에 수비한 거? 음,
호영이 형의 뭐 잘 잡은 캐치도 있겠지만 수비, 어, 수비 위치를 정해주시는 코치님의 판단력이 좋았다.
수비 위치를 정해주신 코치님의 판단이 좋았다. 와, 이거 어떻게 잡았어요?
그러니까.
근데 사실 이런 말 좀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안 잡았으면 파울 같긴 한데.
그니까 나이스 캐치지.
아, 그쵸. 투수의 투구수를 줄여주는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 그니까 나이스 캐치지. 굉장히 좋은 플레이였다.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일단 근데 첫 번째 영상이었으니까, 그치?
첫 번째가 근데 좀 센데요?
그러니까 다음. 나이스 캐치.
깔끔한 플레이였습니다. 승엽이 형이 어쨌든 누워야겠다는 판단을 한 거잖아요.
그치?
타구가 튀었잖아요.
응.
근데 그거를 잡아낸 게 순간적인 판단이나 순발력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고 이제 투수 베이스 커버를 오고 있는데 토스까지 완벽하게.
그치, 완벽했지. 근데 너가 야수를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이렇게 땅에 깔려오는 타구보다 탁 튀었을 때, 아니 바운드가 딱 튀었을 때 슬라이딩 캐치를 딱 잡는 게 은근 잘 잡혀.
아, 방금 근데 바운드가 애매해가지고 어려웠어. 아, 그쵸.
탁, 탁, 이게 은근 잘 잡히거든.
그건 저도 알아요.
아, 야구했네.
네. 스무스하게 잘 건져냈습니다.
음, 음.
어, 수비 요정이 나오시네.
와, 두성이 형이어서 할 수 있는 수비였다.
이건 욕먹을 각오하고 삼 루타야.
그쵸. 이게 만약에 빠졌어 봐요. 이게 빠지면 삼, 그러니까 홈런이 홈런. 이건 제가 한마디 할 게 있어요.
응.
우익수에서 잘 맞았다기보단 안타가 될 타구였잖아요, 방금은.
그치, 안타가 들어간.
두성이 형이 바로 앞으로 뛰어 들어가야겠다라는 판단. 이 또 앞으로 다이빙하는 게 힘들거든요.
그치.
옆으로 다이빙하는 거는 할 수 있어도 앞으로 다이빙을 하는 판단이 쉬운 일이 아닌데 잘 잡아내는 게 좀 과감한 선택을 한 게 저, 한 걸 저는 좀 높게 쳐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치, 그치. 나이스 플레이. 봐봐, 멋있잖아.
음, 내야수의 이 나이스 캐치와 이제 완벽한 송구까지 나오는데 이 타구 같은 경우에는 바운드가 되게 어려웠잖아요.
그치. 그치.
확실히 선배님, 선배님은
나이스 수비지. 아니, 이게 멋있는 걸로만 치면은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일 등일 수도 있어.
괜히 베테랑이 아니라니까.
아, 그치, 그치.
괜히.
뭐.
저는 선배님이 삼루에 있으면 언제든 너무 든든합니다.
다음.
아, 이거 기억나는 것 같아. 야! 아, 근데 이건 아쉽게 세이브네요.
실점을 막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
아, 그쵸. 방금은 거의 나갔어요.
이거는 처음부터 공 날라올 때부터 나는 일 루에 안 던지고 이 루에만 던지겠다라고 하고 플레이를 했을 거야.
그, 그러니까 이제 민재 형이 잘하는 점이 물론 잡은 건 엄청나게 잘 잡은 거지만 미리 타구가 오기 전에 나한테 공이 오면은 이런 식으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다 미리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바로 플레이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치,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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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멋있다. 나이스 플레이. 다음.
오, 카메라도 못 따라가네.
음.
이거는 타구가 그리고 되게 잘 맞은 타구예요.
이건 진짜 나이스.
야, 이거는, 이거는 진짜.
와, 이건 승민이 아니면 못 잡아.
그리고 터커의 완벽한 리액션까지. 일단 승민이 형이 키가 크잖아요.
그치.
그게 저희 팀의 이제 장점인 것 같아요. 다른 팀에 보면 승민이 형보다 큰 이루수가 잘 없, 없단 말이에요. 제가 하고였던 것 같아요.
그치. 그래서 형이 한마디를 붙이자면 이건 승민이가 잘 잡은 것도 잘 잡은 거지만 승민이를 키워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께, 어, 그치.
그, 거기까지 간다고요?
키워주신 부모님께 감사를 해야지. 이거는 승, 이거는 그치. 승민이의 그 유전자와 그 길러주신 그걸 감사를 해야지.
음.
공을 나는 승민이보다는 가족분들께 나는 공을 돌릴.
넘어가시죠. 아, 이 수비 기억나죠?
와, 송구까지.
아, 이런 화려했죠. 화려, 엄청 화려했잖아요, 방금.
어, 그치. 어, 진짜 화려했지.
진짜 이건
떨어진 다음에 태양이의 멋진 얼굴. 일 등. 왜?
왜, 왜 일 등이에요?
일단 이렇게 따라가서 잡는 거.
네.
이거 수비 위치랑 별개로 타구가 느렸잖아.
그쵸.
따라가서 잡는 거. 점프해서 송구. 그리고 착지했을 때 태양이의 얼굴.
아, 얼, 제가 볼 때 거기서 점수가 많이 들어간 것 같아.
화려함의 일 등이지. 응.
이 수비가 진짜 어려운 게 이루수가 백핸드를 잡고 점프를 하면서 러닝스로우 해서 던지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그치, 그치. 근데 승민이도 이거 비슷한 수비
예, 예, 예.
승민이 형도 많죠.
있을 거야. 근데 이것도 내가 볼 때는 이거 태양이 가족분들께 공을 돌려야 돼.
왜요?
얼굴에서 이게.
아니, 그런 거, 그런 거 하지 말라고요.
<laughs> 이거 맞잖아. 막 이거 딱 잡고 딱 점프해서 던졌는데 착지했는데 이민, 이민석이야.
완벽했죠.
그건 좀 아쉬울 수 있잖아.
아니 뭘.
떨어진 다음에 태양이의 멋진 얼굴.
어, 형 이제 나오네요.
야, 이건 넘사야.
아, 이건 진짜 이건 일 번 끝.
넘사야. 와. 와. 유전자를 떠나서 이건 진짜 동혁이가 진짜 잘 잡았지. 그치, 그치.
이건 진짜 한 경기를 잡아
와, 이건 진짜 잘 잡았다. 타구 판단과 그리고 이건 잠실 야구장을 막 지으신 그 설계하신 분과 이거는 진짜 와, 동혁이 진짜 잘 잡았다.
딱 봐야 되는 게 일단 펜스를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 그리고 펜스 확인도 했죠.
어. 그치, 그게 어.
뛰어가면서 이 짧은 찰나에 펜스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도 하고, 그 다음에 잡자마자 일어나서 송구까지 하는 이 모습, 이게 투원 투지죠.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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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일 등.
이게
재엽이.
음, 이날 거의 재엽이 혼자 야구했죠.
그치, 이거 재엽이 그 홈런 치는 날 아닌가?
음, 맞아요.
그 재엽이 봐봐. 이거 세븐일레븐 앞에서 잡았어. 어? 이거 엄청, 야, 진짜 이거.
네, 일단 포수 장비 입고 일단 애초에 이 정도 뛰어가는 것도 힘들고 무거우니까, 아니 또 신인이 처음으로 선발, 선발 포수 나갔는데 얼마나 긴장했겠어요.
그치. 그치, 그치.
근데 타석에서도 물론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수비에서도 이렇게 그 순간적으로 이걸 잡으러 가야겠다,
그냥 물어봤을 때 이거 놓치면 나는 다시 퓨처스로 간다라는 생각으로 잡았다고 하더라고요.
그 간절함이 있어서 잡은 것 같아요.
음. 와, 근데 이거는 판단하기 쉽지 않았겠다.
그쵸.
근데 이거는 진짜 미움받을 용기 플러스 우리의 약속된 플레이.
왜냐면 그냥 그러니까 이게 실패하면은 팀적으로 봤을 때도 마이너스인 부분이고 많은 그걸 리스크를 안고 하는 플레이인데, 이게 일단은 보면 성빈 형이 그랬어요.
어.
손성빈 형이 포수에서 일단 이 루를 던져라고 엄청 크게 외쳤다고 했고, 그 다음에 찬영이 형도 이제 공을 잡자마자 이 루를 바로 주저하지 않고 선택한, 그리고 완벽한 송구까지.
아,
또 여기서 저 이 루까지 저렇게 던지는, 정확하게 던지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치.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 이 군에 계시고 일 군에 계신 수비 코치님 분들께 진짜 감사함을, 약속된 플레이를 우리는 그냥 한 거고 결과가 나온 거니까. 또, 어.
모든 내야수들과 포수, 외야수 백업까지 다 오고 있잖아.
그치. 맞지.
그냥 이거는 저희 찬영이 형의 공이 크지만 저희 팀에게 박수를 쳐줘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어. 그치. 그치, 그치.
수비 명장면 좀 보셨는데 좀 어떠셨는지. 네.
전반기 동안에 이렇게 많은 수비, 호수비들이 나온 걸 보면서 그 경기들도 하나하나 기억이 다시 나는 것 같고, 또 후반기에는 이것보다 더 좋은 호수비들이 많이 나와서 시즌이 끝났을 때 총 결산으로 한번 또 철원이 형이랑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야수들 한 경기에 두 회, 두 이닝씩 하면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해주고 있는데 이렇게 그래도 전반기를 무사히 잘 마칠 수 있게 고생한 야수들한테 일단 너무 감사하다라는 말을 돌리고 싶고, 투수들도 너무 고생 많았고 이제 후반기도 이제 좀 있으면 시작하는데 다들 아프지 말고 다들 목표하고 있는 가을 야구 좋은 성적 팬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좋지 않을까
왜 이렇게 절어요?
하고, 후반기 또 끝나고 좋은 순위에 위치를 하고 민석이와 또, 또 리뷰를 하는 걸로 약속을 또 하겠습니다.
어, 이름처럼 빛나는 런닝 점프.
본인들 거 하는 게 좋았을까요?
아니? 동혁이 형은 좋아할 것 같은데.
제 거를 했잖아요? 네. 누구죠? 이 선수 누구죠? 누구죠? <laughs> 약간.